자, 이게 좀 전에 이야기한 게 재무상태표, 대차대조표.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중요한 장부가 손익계산서.
재무상태표랑 재무제표랑 같은 거예요?
재무제표의
네.
제자는 재군들 할 때 여러 개라는 뜻이에요.
네. 아, 네.
그래서 재무제표라고 하는 거는 좀 전에 이야기한 재무상태표
네.
하고 지금 이야기할 손익계산서
네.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에 또 이제 현금 우선주의의 원칙에 따라서 중요한 회계장부로 현금 흐름표, 그 다음에 뭐 또 저기 뭐냐 <clears throat> 이익처분 계산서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렇구나.
여러 개를 다 합쳐서 재무제표, 재무와 관련된 여러 가지 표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음, 음,
핵심은 주식에서는 내가 주식을 평가하고 이 기업을 내가 살까 말까, 비싸냐 싸냐라고 계산할 때 손익계산서예요. 그 기업이 어떤 기업이고 이 기업이, 그래서 이제 애플 같은 기업하고 삼성전자를 보면 이 손익계산서의 차이가 확 납니다. 차이가 확 나요.
음,
음.
자, 손익계산서는 아까보다 조금 더 심플한데 제일 위에 매출액이라고 나오고요.
그렇게 말하죠.
얼마 팔았다. 근데 파는데 매출 원가가 얼마 들었다. 그래서 매출에서 총이익이 얼마가 생겼다.
음,
근데 여기다가 판관비 관리비를 뺐다. 그래서 영업이익이 나왔다. 영업이익에서
또 빼요?
<laughs> 또 비용이 또 있어요.
남는 것도 없어. 이거 두려운 세상이야 이거.
남는 거 없어, 진짜.
사기가 난무하고 빚만 뚜렷하고 팔아서 남는 것도 없고.
영업에 여러 가지 비용을 뺐더니 순이익이 나왔다. 이렇게 합니다. 이 순이익을 갖고 세금을 내요. 주주 배당을 하거나 하는 것이 기본이 됩니다. 이게 회사가 남긴 것. 여기다가 또 이제 세금 빼주고 세후 순이익 나오겠죠? 자, 여기서 이 매출 원가랑 판관비 관리비는 뭐냐면, 판관비 관리비는 영어로는 오버헤드 코스트라고 하는데, 일반적으로 비용은 두 가지 종류로 볼 수 있어요. 직접 비용과 간접 비용. 그 물건을 만드는데 들어갈 수밖에 없는 비용이 있잖아. 공장.
그 다음에 원료, 연료, 원료 이런 거.
네.
원자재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죠.
이거는 간접 비용이 직접 비용이거든.
직접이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물건을 만드는 제조업을 생각하면은 그 물건 만드는 데 들어갈 비용은 전부 다
제조.
제조 원가.
매출 원가로 잡아야 돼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판관비 관리비는 뭐냐면 본사에서 관리하고 회계장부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마케팅하고 이런 비용은 이 비용으로 판관비 관리비를 잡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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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매출 원가에 공임도 들어가는 건가요? 인건비 같은 거?
그렇죠. 인건비 들어가야 되겠죠.
네.
네.
근데 사실은 아주 전문적으로 따지지 않으면 요것과 요거 전부 다 비용이에요. 저게 비용이에요.
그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영업이익, 영업이익.
이,
영업이익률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요거는 영업 외에 들어가는 비용이 지속적인 비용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소송 비용 이런 거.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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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갑자기 재해가 생겼어 이런 거. 그러니까 영업활동과 무관하게 내가 사고가 나서 뭐 했다든가 M&A를 하는데 비용이 들어갔다든가 뭐 이런 거예요.
네. 변수. 네, 네.
근데 직원들 경조사에 돈 나갔다. 이거는 영업활동하면서 계속 나가는 거잖아요. 이런 거는 이제 판관비 관리비 안에 들어가겠죠. 그러는데 영업활동에 이게 반드시 발생한다고 볼 수는 없어. 근데 우발적으로 발생한 이런 것들은 다 영업의 비용에 넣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주식시장에서는 이걸 그렇게 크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이 뭐 한번 그럴 수도 있지 뭐. 근데 반복되면 이거 일로 옮겨야 되겠는데 라고 생각하지만 이거는 일시적으로 그냥 쳐줘요. 아까 이제 내가 어닝을 이야기했는데 기업의 이익, 일반적으로 이거는 순이익이에요. 순이익. 이거 다 빼고 순이익. 근데 미국 애들은 좀 후하게 쳐줘가지고 아이, 이 비용은 그냥 퉁치자. 영업이익을 기준으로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우리나라도 요즘은 순이익보다는 영업이익을 기준으로 해서 PE가 몇 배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아요. 좀 후하게 쳐주는 거죠. 후하게. 그리고 기업이 설마 이것 가지고 장난을 치겠냐. 근데 이거는 들쭉날쭉할 수 있으니, 또는 이런 것도 있구나. 영업이익 비용에는 기계가 있는데 내가 그 기계를 팔았어요. 그럼 장부상에 이 기계는 지금 감가하면서 원래 1억에 사왔던 건데 지금 8천만 원 잡혀 있는데 내가 이거 도저히 이거 이제 안 될 것 같아가지고 8천만 원 장부에 있는 걸 갖고 내가 3천만 원에 팔아버렸어.
음.
5천만 원이 손실이 잡히거든요. 이게 영업의 비용을 잡거든. 근데 거기에 대해서 투자자들은 야, 그걸 손실 보고 팔았냐? 라고 안 해요. 잘했다. 어차피 그거 안 될 건데 정리할 건 빨리 정리해라. 그래야 그 손실은 어쩔 수 없었어 라고 퉁 치고 넘어가는 거죠. 그래서 요걸 빼주고, 아이, 그 정도 비용은 작년에 걔들이 3천억이나 적자가 났대요.
아니냐, 아까 내가 기계를 1억이라고 해놓고 3천만 원이나 적자가 났대요 라고 하는 게 아니고, 아이 뭐 이 비용 빼고 그 흑자 났어, 뭐 이렇게 일반적으로 생각을 해줍니다. 그게 훨씬 더 합리적이죠, 그죠? 투자자 입장에서는 내가 이 회사의 주인이잖아. 투자자는 이 회사의 지분을 갖고 있는 주인이거든. 주인 입장에서 이 회사 지금 내가 기계가 아까워가지고 내가 기계를 모으는 기계 수집상도 아니고 돈 안 되는 자산은 정리를 해야 되는 거야. 근데 돈 안 되는 자산을 꾹꾹 껴안고 있으면 관리비용 나가죠. 비용만 괜히 많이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리할 때 과감하게 정리하는 그런 기업을 주식시장에서는 투자자들이 굉장히 높게 평가합니다.
음,
아,
그러다 보니 당연히 주식시장하고 이 근로자들 사이에서는 약간의 긴장관계가 발생할 수밖에 없겠죠.
정리하는 데는 구조조정 같은 거 들어가는 거고.
당연히 그렇죠.
어,
당연히 그렇죠. 근로자들 입장에서는 내 일자리라고 하는 게 있는 거예요. 기업의 사회적 책임 이런 것도 있는 것이고요.
맞아.
근데 주식시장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돈 안 되는 거는 빨리빨리 정리하고, 빨리빨리 정리하고 넘어갑시다. 뭐 이런 그런 식인데 이게 참 쉽지 않아요.
음, 음.
그래서 누구 이익이 우선시 되느냐라는 게 늘 문제가 됩니다. 근데 원래는 아주 심플하게는 자본주의는 이 투자자, 주주의 입장에서 생각한다. 사회주의는 근로자 입장에서 생각한다. 이런 거였는데 지금은 그런 거 없어요.
네.
처음부터 그런 건 아니었고 계속 이게 서로 간에 융합이 되어 온 거지. 자본주의라고 뭐 근로자들하고 맨날 싸우고 그러면 되나, 돌아가나 공장이. 그러니까 이 이익을 서로 간에 결합시켜 갖고, 사회주의도 지금 중국도 그러지만 러시아는 사회주의는 아니죠. 미국 저기 북한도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네가 열심히 해서 번 이익은 네 거 해준다. 뭐 저기 뭐냐, 당이 볼 때는 너는 이만큼 해서 이만큼 벌 것 같은데 네가 열심히 해서 더 벌었네. 그거는 네 거 해줄게. 이게 이제 북한에서도 이렇게 해요.
대박.
사회자본주의.
그래서 요거는 저기 장터 가서 자기가 팔고 그래서 부를 축적합니다.
음,
북한 시스템이에요.
음,
그래서 장마당 경제라고 하는 게 북한에서도 상당히 많이 커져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이게 자본을 축적하고 자본가가 탄생할 만큼은 아니에요.
어,
근데 어쨌든 우리가 생각하는 미국은 여기서 뭔가 조작을 하는 거, 그리고 보통 우리가 우리나라에서도 뭐 회계 부정이라고 나오는 거, 이건 전부 다 여기서 하는 거예요. 자산과 부채를 뭐 다르게 하는 게 아니고, 그거는 아유 그냥 원칙에 따라서만 하라고 해. 근데 여기서 근데 자산과 부채를 조작을 하면 일로 들어와요. 영업의 비용 또는 영업의 이익으로 들어와.
음,
음,
요거는 문제긴 한데 일반적으로 그런 경우는 잘 없고, 여기서 매출을 누락시킨다든가 원가를 높게 잡는다든가 뭔가의 행동을 해가지고 순이익을 줄이거나 늘리거나 하는 행동을 하는 거죠. 아까 감가상각도 여기 들어가거든요. 기계.
음,
음,
근데 순이익을 줄이려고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1억짜리 기계를 사가지고 얘 10년 쓸 건데 그 해에 1억을 다 그냥 감가를 시켜버리는 거야. 그럼 원래 1,000만 원 들어가야 될 자리에 1억을 집어넣어서 순이익을 줄이죠.
그쵸.
우리가 또 이제 국가기관 이걸 가만둘 수는 없지.
그죠.
세금을 걷어야 되는데 이것들이 세금 안 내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순이익을 일부러 낮추는 행동을 못하도록 감가상각을 시키는 원칙이 있어요. 그 원칙에 따라 감가상각을 시켜야 돼요.
음,
그런 식으로 정해놓은 게 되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뭔가 이상한 행동을 하는 거는 일반적으로 용납되지 않는다. 그리고 그동안 인류가 회계가 이 재무제표를 이제 계속 더 업그레이드를 해왔는데 주로 이쪽에 집중됩니다.
음.
재무제표를 분석하면 또 주로 이쪽이에요. 그러니까 그 기업이 어떤 기업이냐를 알려고 하면 이걸 봐야 되는 거죠. 애플은 어떤 기업이냐면 전체 매출액에서 영업이익이 30%가 나와요. 그리고 얘들은 기본적으로 공장이 없어.
네.
다 아웃소싱입니까?
아스.
아웃소싱에다가 물론 여기 들어가긴 하는데 이 공장 비용이라는 게 얘들은 기본적으로 공장을 안 가지고 있는 거죠.
음.
제조업체가 왜 공장이 없죠? <laughs>
제조업체가 아닌 거예요.
외주.
아, 제조업체가 아니다.
음, 음,
디자인 회사인 거야.
아,
하나하나를 디자인해서 요거 너희들 만들 수 있니?
음,
해보겠습니다. 아니, 할 수 있는지 아닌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받아오는 거죠.
오,
그리고 계약을 해요.
아,
잘 만드네? 계속합시다. 이렇게 디자인 업체인 거죠.
애플은 디자인 업체였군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 판관비, 관리비, 매출원가가 비중이 굉장히 낮아요.
음,
이게 영업이익이 그래서 매출액의 30%, 40, 45%까지 나왔던 것 같은데.
음.
근데 이제 삼성전자만 하더라도 반도체가 가격이 잘 나갈 때는 30%까지도 갔었나? 근데 보통 우리나라 기업들이 이게 영업이익률이 10% 정도가 아니에요.
10%라던데. 네.
한참 낮지, 한참 낮지,
그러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출
한참 낮지.
10%
원가가 없다는 거는,
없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청 업체에 대해서 되게 박하게 마진을 책정했다든지 뭐 이런 거 아닐까요?
없는 건 아니에요. 그렇게 볼 수도 있는데 우리는 또
중국에서 만드니까 그 차이가 있겠죠.
뭐 하긴 또 그런 것도 있겠지만.
네.
맞아요. 우리는 또 자본주의 사회에 살다 보니까 그걸 또 후하게 쳐줘요.
네. 네.
아, 이거 못하겠다.
그렇게
<laughs> 마음이 너무 바쁘다. <laughs> 마음이 너무
그러면
근데 자,
바쁘다.
갑자기 산업공장에서 상에서 저기로 갔네. 사러 갔네.
어,
여기서 모든
어.
그래, 맞아.
거의 기준은 소비자 관점이에요.
어.
소비자 관점.
나는 저 물죠.
기업이 사기를 쳤느냐, 아니면 소비자가 진짜로 그걸 좋아하느냐.
소비자 관점. 음.
근데 진짜로 소비자가 그걸 좋아한다면 그게 그 값이에요. 기업이 100원 들인 걸 1,000원에 팔았다. 저거 너무 해도 해도 너무하는데. 근데 소비자들이 아, 내가 딴 거는 500원 500원에도 안 사지만 이거는 1,000원에 사 하면 그게 맞는 거예요.
그죠.
경제학 처음 배울 때 처음에 경제학 원론을 배우거든요. 그 한 페이지 두 페이지 넘기니까 뭐가 나오느냐면 왜 물은 싸고 다이아몬드는 비싸냐.
오, 나 그런 주제 좋다.
음,
물은 없으면 못 사는데 다이아몬드는 없어도 살 수 있는데 왜 다이아몬드는 그렇게 비싼 것이며, 요즘은 다이아몬드가 그렇게 비싸진 않죠.
음.
왜냐하면 이게 인공적으로 나오니까. 근데 왜 물은 저렇게 싸냐라는 겁니다. 나는 그 당시만 하더라도 이 질문이 너무나 충격적이었던 거죠. 왜냐하면 노동 가치사예요. 노동이 그만큼의 가치를 있는 거고, 저기 다이아몬드 노동이 들어가는 그렇게 들어가는 것도 아닌데 이게 노동을 한 가치도 없고 그냥 이거는 효용 가치도 잘 없는 것 같고, 근데 왜 물은 효용 가치도 어마어마하죠.
그죠.
어마어마해요. 저기 목마를 때 물 한 잔 다이아몬드하고도 바꿀 만큼 효용 가치가 높은데, 그 경제학에서 이제 자본주의 경제학인데 경제학에서 가르치는 원칙은 뭐냐면 희소 가치다. 희소 가치. 예, 우리가 값으로 따지는 게 정말 원시 사회면 다이아몬드보다는 물을 더 높게 칠 수도 있겠죠. 근데 우리가 그렇게 몇 끼 먹는 문제, 물이 모자라는 문제에 시달리고 있지 않으면 사람들의 가치 체계가 바뀐다라는 거예요. 이제는 물은 너무나 흔한 거지. 너무나 흔한 거기 때문에 거의 값을 주지 않는다라는 거죠. 스마트폰이 그렇잖아. 스마트폰이. 아이폰이 왜 그렇게 비싼 값을 받아야 돼? 이거 뭐 전화되고 문자되고 그걸로 따지면 값이 그렇게 나올 리가 없지. 그래서 내 같은 사람도 있어요. 전화되고 문자되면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늘 공짜폰을 사. <laughs> 늘 공짜폰. 2년에 한 번씩 공짜폰이 나올 때면 바꿔요. 근데 이거는 진짜 효용 가치로 보는 거죠. 근데 세상이 그렇게 돌아가지 않는단 말이에요. 사람들은 그렇게 일반적으로 그렇게 생각 안 한단 말이에요. 나도 삶의 가치는 효용 가치 중심으로 생각을 해요. 효용 가치 중심으로 생각해요. 하지만 남들도 효용 가치로 생각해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아.
음. 음.
남들이 거기에 새로운 가치를 부여하고 희소성을 부여하면 오케이, 알았어. 아, 왜 그런지 알겠어.
음.
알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죠. 왜냐하면 그 사람은 나가 아니기 때문에. 그 모든 것에 기준이 되는 거는 소비자가 그렇게 받아들이느냐.
음.
근데 소비자가 뭔가 모자라고 뭔가 잘 몰라서 그렇다가 아니고, 소비자가 뭘 몰라서 그러는 게 아니고, 뭐 이게 소비자가 너무 그런 브랜드에 너무 사로잡혔고 광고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게 그 사람이에요.
음.
그 사람이 잘못했다고 생각할 수는 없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이걸 봐야 돼요. 이걸 보고 한 이걸 뭐 몇 년치를 보고 또 좋은 건 뭐냐면 네이버에 들어가면 이거 다 있어요. 다 있습니다. 이렇게 쭉 나와 있죠. 그 몇 년치를 쭉 보고 아, 이 기업은 매출이 일정하게 나오네. 매출 원가도 일정하네. 기업이 굉장히 안정적이구나. 생산 환경이. 그리고 판관비 관리비 크게 증가 안 하네. 꾸준하게 증가하긴 하는데 뭐 이 정도면 뭐 물가도 올라가고 하니 이 정도는 되겠구나. 그러면 아, 이 기업은 굉장히 안정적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고 뭐 들쭉날쭉 뭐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거 제대로 관리가 안 되네. 제대로 관리가 안 된다는 거는 외부에서 충격이 들어오면 이 기업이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뜻이에요. 굉장히 위험이 높다고 봐야 되겠죠. 그런 기업들은 당연히 낮은 값에 사야지 비싸게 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보통 저 영업이익이나 순이익이 한 몇 퍼센트 이상 되면은 좀 안정되게 얘네가 사업을 하고 있구나 판단할 수 있을까요?
10에서 15.
10에서 15만 되더라도.
많이 아니고요.
예.
네, 그건 되게 훌륭한 것 같아요.
아주 훌륭합니다.
애플은 어마어마한 기업이었군요.
애플은 어마어마한 기업이고 40% 뭐 이렇게도 하니까.
와,
근데 우리나라가 순이익이 10% 이상 참 안 나와요. 그거보단 참 낫습니다. 잘 나올 때도 한 6, 7% 나오고 막 그래요.
와, 좀 의외다. 일단 제조업들은 그 정도만 나와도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일반 서비스업이나 뭐 이런 여러 가지 뭐 아까 말한 디자인 회사들 같은
네, 맞아요.
그런 데도 똑같죠.
경우에도 와,
근데 그런 기업들은 또 소비자들이 계속 자기 물건에 대해서 높은 값을 지급하게 하려고 그러면 어마어마한 비용을 또 들여요. 근데 사실 제조업은 똑같은 물건을 찍어내는 거기 때문에 자기가 그런 이제 창조적인 활동에 어마어마한 돈을 쏟아부어야 될 필요는 없겠죠. 그런 의미에서 보면 뭐 이거나 저거 똑같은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지만 어쨌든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 기업이 영업이익을 얼마나 내는가를 보고 사람들이 이 기업의 물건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는가라는 것도 역으로 추론을 해낼 수 있겠죠. 영업이익률 높은 회사는 사람들이 아, 이 기업에 대해서 굉장히 브랜드 이미지를 높게 평가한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업을 어떻게 평가할 것이냐. 내가 그 기업에 대해서 뭐 뉴스를 본다거나 누구한테 들어본다거나 그것도 있지만 이 손익계산서를 놓고 이 기업은 이런 것 같아. 그러고 난 다음에 이런저런 걸 뉴스나 이런 걸 찾아보는 거예요. 내가 이건 제대로 봤네. 요거는 또 의외로 또 요런 면이 있었네. 요렇게 해서 그 기업을 알아가는 겁니다.
말씀 듣다 보니까 결국에는 저런 업체들을 보고 파악하고 나서 니들이 장사를 잘하는 것 같으니 내 돈을 좀 더 묻어줄게. 좀 더 많이 생산해서 이익을 니들이 더 만들어서 우리 같이 나눠 먹자. 이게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투자의 본질이구나라는 걸 지금 좀 깨달았습니다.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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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도 거기에 돈을 태우고,
네. 네.
예.
근데 내가 어느 회사에 어느 판에 돈을 태울 것이냐를 내가 선택할 수 있다는 게
그쵸, 그치,
그렇죠.
그게 자본주의의 엄청난 강점이에요.
니들이 내 돈 가져가면 10개 만든 거 12개 만드니 뭐 그 두 개 치에서 나온 이익은 나랑 나눠 먹자 뭐 이런.
그렇지.
그렇죠.
예.
예, 나눠 먹는 거야.
그렇죠. 네.
그러니까 자본주의 사회, 나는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자본주의 사회는 주주를 하셔야 됩니다.
아.
근데 사회주의 사회를 가면 노동을 하셔야죠.
그죠.
주주는 몫을 배분을 못 받아요.